오늘은 미군카페 조명을 만들어서 동영상으로 소개합니다. 예, 즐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미군카페 야간 모습입니다. 이곳에서 십여 년을 장사를 했지만 여덟 시만 되면은 깜깜해서 사람이 사는 곳 같지 않았던 바로 그곳에 오늘은 조명을 달아보았습니다. 더운 한낮에 조명을 하였지만 밤에 아름다운 모습을 상상하며 열심히 조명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렇게 깜깜했던 그 미군 카페가 이렇게 변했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팥빙수도 할 거며 아마 어두워도 문을 열고 조금이라도 오는 손님을 맞이할 걸 예, 저기 예상을 합니다. 아, 네, 서서히 어두워졌지만 이곳은 불빛이 아주 아름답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잠시 예, 화면을 통해서 감상하겠습니다. 이게 음, 얼마 전에 심은 화단입니다. 꽃도 많이 피고 지고, 그러나 모든 것을 야생화로 꾸몄습니다. 겨울을 함께 보내며 봄에 또 꽃을 피우는 야생화 같이 저희 미군 카페도 언제 이곳에서 끝날지 모르지만 예, 끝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리라고 굳게 다짐을 해봅니다. 들국화는 잎이 무성하게 났고 김상원 시인한테서 가져온 이름 모를 풀들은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 글씨를 쓴 사람을 항상 생각합니다. 그리고 안내 간판, 그리고 얼마 전에 심은 사과나무, 사과나무도 야간에 불을 아름답게 비추어 주고 있네요. 날이 따뜻해서 예, 벌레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형형색색의 불이 화단과 이렇게 나무를 비추어 주고 있습니다. 일곱 시 삼십 분에 불이 켜져서 열한 시에 자동으로 꺼지게끔 설정해 놓았습니다. 어때요? 참 이쁘죠? 오늘 더운 날씨에 고생한 보람이 있습니다. 음, 카페 회원들이 토요일 날 오시면 늦게까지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지난번 어둠이 있던 미군 카페와 지금 입구를 밝혀주는 아름다운 불빛은 참 아름답습니다. 카페 회원 여러분, 많이 방림하시고 늦도록 차 한잔 마시며 이 야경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